안녕하세요. 양미리 좋아하세요? 가을무가 몸에 좋잖아요. 가을무 넉넉하게 넣어가지고 심심하게 양미리 조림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예요. 너무 얇게 썰면 조리는 동안에 부서지기가 쉽고요. 너무 또 두껍게 썰면은 잘 안 익어서 나빠요. 알맞게 썰을게요. 양파예요. 대파예요. 어슷 썰을게요. 청양고추는 매운맛을 좋아하면 좀 더 넣어도 되고요. 매운맛이 싫으면 조금 줄여도 돼요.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한 개씩 뺐습니다. 진간장이에요. 양파 액기스예요. 생강즙이에요. 다진 마늘이에요. 식용유예요. 간장만 가지고 간하는 것보다는 칼칼한 맛을 내준 고추장을 넣어서 매콤하게 양념장을 만들면 더 맛있어요. 후추예요. 후춧가루. 양미리 조림은 좀 얼큰하고 매콤한 맛이 나야 맛있거든요. 고춧가루를 넣겠습니다. 양념장 다 만들었거든요. 양미리 씻어 볼게요. 양미리는 손질이 크게 안 가니까 편하거든요. 머리하고 꼬리만 잘라버리면 돼요. 머리하고 꼬리만 자르면은요, 더 다듬을 것이 없어요. 양미리는 태반에다가 이렇게 놓고 흐르는 물에 씻으면 되거든요. 그렇게 할게요.
이렇게 깨끗이 씻은 양미리는 물기를 뺀 다음에 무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썰어 놓은 무를 깔을 거예요. 썰어 놓은 무에 양미리를 이렇게 얹고요. 청양고추나 대파나 나중에 넣어도 되거든요. 저는 같이 넣고 졸일게요. 양념장을 끼얹고요. 물을 써도 되는데 저는 쌀뜨물을 쓸게요. 쌀뜨물을 쓰면 구수하고 맛있더라고요. 가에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하고요. 센 불에 끓이시면 돼요. 끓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끓으면 중불로 줄일게요. 무가 들러붙지 않게 살살 이렇게 건드려 주기만 하면 돼요. 양념이 골고루 배게 끼얹으면서 졸이고요. 무가 다 익을 때까지 졸이면 돼요. 가끔 이렇게 무만 슬쩍슬쩍 건드려 주면서 골고루 양념이 배게 끼얹으면서 졸일 거예요. 이렇게 해주세요. 중불에서 30분 정도 졸였어요. 이렇게 맛있게 졸여졌어요. 무가 익을 때까지만 졸이면 되는데요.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 젓가락으로 찔러보면 무가 쑥 들어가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다 들어가거든요. 무가 설컹설컹하게 익은 것보다 잘 익었을 때 맛있어요. 오늘은 양미리 조림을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봤는데요. 요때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 놨을 때 가족들이 행복해 하잖아요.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